계속해서 도망을 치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힘든 과정을 겪지 않으면 인간은, 그러니까 죄성을 가진 인간들은 사울처럼 꼭대기에 올라가서 바로 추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힘든 과정은, 다윗은 왜 이렇게 힘든 인생을 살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이 힘든 과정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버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내공을 키워주는 겁니다. 사울은 그냥 기름 부어 세우는데 그렇다면 다윗은 왜 이렇게 연단을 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은 사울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다윗을 사랑하셨어요. 여러분 가운데 만약에 파란만장한 그런 인생을 겪었다면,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나를 연단시키시는구나, 이렇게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있으면 여러분, 어려움이 이렇게 닥쳐올 때 내가 주님을 붙들고 있으면 배짱이 생겨나요. 아무리 큰 문제가 닥쳐온다 할지라도 배짱이 생겨요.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셨던 주님이 또 뭘 하시려고 이렇게 나에게 이런 일들을 주나, 이렇게 기대가 되고 그래 한번 해보자 하는 용기가 생깁니다. 오늘 15절에 보면요, 다윗이 계속 도망을 치다가 십광야 수풀로 들어갔어요. 여러분, 이곳 역시 하나님이 인도하신 겁니다. 그리고 16절에 보면 그곳에서 누구를 만나요? 요나단을 만나요. 다윗이 계속해서 도망치다 지쳐갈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십광야 수풀로 인도하셔서 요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세요. 뭐라고 말해요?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우리도 인생을 살다가 지쳐있을 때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만나 그 길을 굳세게 갈 수 있도록 힘을 얻게 하실 때가 있잖아요. 내가 너무 힘든 상황 속에 있을 때에 누군가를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고 다시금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힘을 얻게 하시고, 요나단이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고 다윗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17절 다 같이 봅니다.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해요. 지금 막 지쳐있고 계속 피해 다니고 그래 지쳐있는 이 다윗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아버지가 왕이지만 절대로 너를 못 죽인다. 그 말을 합니다. 그리고 미래를 예언해줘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지금 피해 다니는 이 다윗에게 이 말은 얼마나 힘이 될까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이런 상황 속에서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라고 말합니다. 매일 죽음의 고비를 넘기고 있는 다윗에게 요나단의 이 말은 그야말로 폭염 속에, 엄청 더운 그 속에 냉수를 한 그릇 마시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18절을 보면요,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 언약을 해요. 이렇게 힘들 때 누가 이런 말을 해줄 수 있냐면 바로 예수의 영이 있는 사람이 그 역할을 해요. 우리가 함께 푸른사랑 공동체의 생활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내가 막 가장 힘들 때, 지쳐서 쓰러지려고 할 때 누가 이런 말을 해줄 수 있냐면 예수의 영이 있는 사람이 그 역할을 해요. 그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 같이 신앙생활 하지만 종교인, 그러니까 예수님과 상관없이 그냥 믿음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어떻게 해요? 힘들고 어려울 때 정죄를 더 많이 해요. 위로한답시고 하는 것이 정죄예요. 그런데 예수의 영이 있는 자는요, 위로를 합니다. 왜 그래요? 우리 주님이 위로자이시기 때문에 위로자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 자들은 위로해줘. 우리 교회 모든 권사님들이 다 위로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권사님은 뭐예요? 위로하고 세워주는 자들이에요. 요나단처럼 가장 고통받고 있을 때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말씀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요나단처럼 예수의 영을 가진 자라고요. 예수의 영을 가진 자가 위로해주고 세워줍니다. 오늘 19절에서 20절까지 보면요, 지금 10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서 말해요. 광야 어디쯤 가니까 다윗이 있다. 그랬더니 20절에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셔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다. 그러니까 어디에 있으니까 왕이여 내려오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다윗을 왕에게 넘겨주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 꼭 있죠. 꼭 이렇게 남 죽이는데 앞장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앞장서고, 하나님의 교회를 흔들고 그런 일에 앞장서는 이런 자리가 있어요. 오늘 이 사람들은 그런 자리에 서서 사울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런 자리에는 절대로 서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영이 있으면 이런 일은 절대로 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울이 자세하게 알려달라고 말하죠, 그들에게. 그래서 23절에 보면은 23절 그가 숨어 있는 모든 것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 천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그러니까 사울이 자세히 알려주면 몇 천 명 중에 숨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찾아내서 죽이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24절, 25절에 보면 사울이 오고 있다는 것을 다윗이 들어요. 사울이 지금 나를 잡으러 오고 있다는 것을 다윗이 들어요. 항상 하나님이 이렇게 다윗에게 정보를 줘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붙들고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은 항상 어떠한 상황 속에서 지혜를 주세요. 알게 하세요. 그일라 성에서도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서 빠져나왔죠. 지금도 보면 사울이 온다는 소식을 다윗으로 하여금 듣게 하세요. 여러분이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이렇게 위험을 미리 경고해 주시고 그리고 피할 길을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우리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신앙이 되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인생이 평탄해요. 지금 사울과 다윗은 아주 가까이 있어요. 이렇게 위험이 극대화된 상황에서 26절을 보면 26절을 우리가 한번 봅니다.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지금 이쪽으로 오니까 피해서 가는 거예요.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러 함이었더라. 아주 가깝게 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26절에 손에 잡힐 만한 거리로 이렇게 좁혀졌어요. 그런데 27절에 아주 획기적인 일이 생겨요. 이제 점점 가까워지고 잡혀야 할 그 상황에 전령이 사울에게 와요. 그리고 급히 돌아오라는 거예요. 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였나이다. 이제 사울이 다윗을 잡을 수 있는 그 순간이 다가왔는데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블레셋이 땅을 침노했다고 그렇게 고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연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역사일까요? 다윗을 살리려는 하나님의 역사였어요. 그리고 28절을 보면요, 우리 인생 속에서 28절 사울이 다윗을 뒤쫓기를 그치고 어떻게 해요? 돌아가요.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갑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도망칠 데도 없고 잡혀 죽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정확한 타이밍에 손을 대지 못하도록 보호하시고 역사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우리는 전능한 어떠한 상황에서도 전능한 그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를 향해 오는 그 어떤 공격도 가슴을 펴고 살아계신 하나님, 그야말로 당신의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있는데, 그야말로 감히 그 누가 어떤 공격이 나를 넘어뜨릴 수 있으랴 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28절 끝에 이 말이 있어요. 셀라 하마 느곳, 그죠? 그곳을 셀라 하마 느곳이라 칭하니라. 이 셀라 하마 느곳은 뭐라고 설명되어 있어요? 분리하는 바위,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성경이 있죠. 거기에 보면은 셀라 하마 느곳, 분리하는 바위. 뭘 분리했어요? 지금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코앞까지 왔어요. 그때 하나님이 블레셋을 쳐들어오게 해서 사울과 다윗을 분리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둠의 영과 우리를 분리하는 바위세요. 악인이 뭐예요? 예수님을 거절하면 악인이에요. 의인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영접하면 의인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은 계속해서 분리해 오셨어요. 구약에서부터 제사로 가인과 아벨을 분리하셨죠. 또 그 제사의 제물이 누구였어요? 예수님이셨죠. 어떤 상황에서도 분리의 역사가 계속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팥죽 한 그릇으로 에서와 야곱이 분리되죠. 사울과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했느냐에 따라서 분리가 돼요. 여러분, 예수님의 12제자 있죠. 11명과 1명이 뭘로 분리돼요? 돈으로 분리가 되잖아요. 가룟 유다가 돈으로 예수님을 팔아요. 요한계시록은요, 6장에 하나님의 어린 양이 있어요. 그리고 계시록 13장에 가면 짐승의 표 666 나와요. 이것은 뭘로 분리해요? 이마의 표. 666의 이마에 맞게 하죠. 그런데 요한계시록 6장에는 어린 양의 표를 받으라 그러죠. 이마에. 이마의 표는 무슨 표예요? 예수님이세요. 왜? 우리는 주여 주여 할 때마다 누구를 생각해요? 예수님을 생각해요. 그 생각이 어디서 나와요? 머리에서 나오잖아요. 이단들은 주여 할 때 자기 교주를 생각해요. 똑같이 주여 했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하고 이단들은 자기 교주를 생각해요. 여러분의 이마에 예수의 표가 영적으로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셀라 하마 느곳이 분리하는 바위인데 하나님이 창세기에서부터 이렇게 계속해서 분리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성경은 두 줄기가 흐른다고 계속 말씀드리죠. 언제나 두 줄기로 갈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셀라하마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오늘도 교회 안에서 분리하고 계세요. 누구와 누구를 분리하고 계실까요? 종교인과 그리스도인. 종교인은 뭐예요? 그냥 개념 속에서, 지식 속에서 그냥 내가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종교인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음녀와, 그러니까 재림하시기 전에 음녀와 신부를 정확하게 분리하세요. 뭘로 분리하세요? 예수님으로 분리하세요. 그 안에 예수님이 있나 없나로 분리하세요. 그러니까 종교인인지 그리스도인인지로 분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다 나왔다 해서 예수님이 오실 때에 예수님의 신부가 되는 건 아니에요. 교회 안에 있어도 종교인과 그리스도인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모두가, 이 새벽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모두, 또 지금 각자의 처소에서 깨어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그 예수님과 연결되어져서 그야말로 분리되어질 때에 예수님의 신부로 분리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